와! <laughs> 이성열 선수 축하드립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찬스에 굉장히 강하신 것 같은데 타석에서 좀 의식하세요?
음, 그런 걸 의식하지 않고 매 타석 좀 잘 쳐야겠다 이거 집중했던 게 음, 역전 홈런이 됐고 또 팀이 어려울 때 그 홈런으로 이겨서 저, 저도 좋고 또 팀도 좋았던 것 같습니다.
네, 그리고 올 시즌부터는 안경을 착용하셨잖아요.
네.
안경 효과가 있나요?
어, 뭐 이제 성적으로 보다시피 잘 나오기 때문에 아마 안경 효과가 있고요. 또, 어, 생존을 해, 해야 하기 때문에 아마 그것 때문에 좀 좋은 음, 성적이 나온 것 같습니다.
네, 굉장히 톡톡히 보고 계신 것 같아요. 오늘도 역시나 감독님의 가슴을 빵 치시더라고요.
네.
그 후에 감독님이 뭐 아팠다 이런 말씀 없으시던가요?
뭐 팀이 이기고 제가 홈런 쳐서 그렇게 이긴다면은 감독님이 얼마든지 와줘도 좋지 않겠습니까? 행복할 것 같은데 아마 그런 세레모니는 잘 치든 못 치든 또 홈런이 나오면 또 나와야, 나와야 되고요. 또 팀이 이길 때 나오면 더 좋겠지만 홈런은 저한테도 좋고 팀한테도 좋기 때문에 어, 많이 세레모니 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근데 굉장히 세게 치시더라고요.
오늘 같은 경우는 팀이 어제도 어, 좀 득점이 안 나온 상태고 또 오늘 어린 친구들이 잘 해주고 있는 음, 과정에서 또 팀이 이긴 홈런을 쳤기 때문에 좀 과격하게 나왔던 것 같고 또, 어, 감독님한테 좋은 선물도 드리고 어제 드렸었는데 사실 오늘 드린 거에 어, 좀 죄송스럽지만 그래도 다행인 것 같습니다.
네, 지난 시즌에도 칠 년 만에 이십 홈런을 기록하셨잖아요.
네.
올 시즌 기대해도 될까요?
올 시즌은 사실 좀, 음, 홈런보다는 좀 더 많은 출루를 하고 또 안타를 생산해서 나가는 게 목표이기 때문에 홈런보다는 또 홈런이 나오면 더 좋겠지만 또 안타 또 폴, 볼넷으로 나가서 팀이 이기는데 아마 징검다리 역할을 하겠습니다.
네, 그러면 마지막으로 팬분들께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.
뭐 사실 어제 오늘 더운 날씨에 많이 찾아주셔서 감사하고 또 팀이 좋은 분위기든 나쁜 분위기든 팬분들이 있기 때문에 아마 힘이 나고 아마 오아시스를 지금 저희들이 지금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팬분들을 위해서 저희들 잘 달려서 좋은 결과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 이성열, 이글스의 이성열.
제가 잘 모릅니다.
<laughs>
제가 춤을 못 춥니다.
아, <laughs> 고맙습니다.
아.